자, 이제 우리가 호세아서, 이제 호세, 야, 자, 미가 보겠습니다. 미가 선지자. 이제 미가 선지자 하겠습니다. 미가 선지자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히 나아가라. 예, 공의를 행하라는 얘기가 하나님께서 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질서에 따라서 살라는 것이고, 인자를 사랑하라. 이 말은 뭐냐면은 사랑한다는 게 좋아하라는 거예요. 뭘 좋아하냐? 인자. 인자가 뭐예요? 긍휼을 베푸는 거죠. 남들을 조건 없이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처럼 사랑하는 그것을 사랑해라. 이 말은 인자가 어떤 사람, 인자, 사람이 아니라 이 인자는 긍휼이에요. Mercy, mercy, mercy. <laughs> 예, 예. 그거를 좋아해라. 그렇게 그걸 잘해라. 그거 하는 거 좋아해라. 긍휼히 여기는 것을 당연히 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 미가의 메시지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을 닮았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예, 질서 가운데 확실한 공의를 가지신 분이고, 또 하나님 아까 호세아의 선지서를 배웠죠. 사랑을 가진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심판받을 모습, 다시 말해 사랑받지 못할 모습인데 내가 이렇게 사랑받고 있으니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죠. 다시 말해서 아까 얘기했던 오늘 배우는 게 시리즈예요. 아모스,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지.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저 하나님처럼 공의를 행하고 하나님처럼 그 사랑을 알아 사랑을 행하고 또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구원받고 어떻게 대접받는지를 안다면 우리는 겸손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미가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모스, 호세아, 미가를 세트로 보세요. 세트로. 세트를 보시면 기억이 잘 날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미가 함께, 예, 미가, 맨 처음 이 말씀, 이 제목을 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기분이, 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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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미양가? 이 생각도 났고 옛날에. <laughs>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미가 선지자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는 뭐냐면 이름 뜻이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라는 뜻이에요. 아까 생각났어요. 아모스라는 뜻이 무슨 뜻이었죠? 이 부담 짐진 자. 호세라는 뜻은 뭐였죠? 구원이었죠. 이사야, 여호수아, 호슈아, 여슈아, 이게 <laughs> 같은 계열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미가는 뭐냐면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예, 하나님처럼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처럼 살아야 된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 미가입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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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래, 미가. 예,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그래서 예레미야 16장 18절에 보면은, 예, 지금부터 약 200년 뒤죠. 거의 200년? 150년 뒤. 미가 선지자 이후에 150년 뒤에 예루살렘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때 북이스라엘에 있던, 아, 북이스라엘 아니죠.
미가는 남유다 선지자입니다. 예, 남유다 선지자. 제가 죄송해요. 착각했어요. 아까 북이스라엘 선지자는 딱 한 명이었죠. 호세 한 명. 이 미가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사야와 같은 시대예요. 다시 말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가 이제 쳐들어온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이때는 어느 왕이 있었냐? 히스기야 왕이 있고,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그때 배웠죠. 히스기야 왕 아빠가 엄청 악독한 왕이었죠. 우상숭배하는 왕. 예, 그래 히스기야가 그 당시에 이사야 선지자, 이 미가 선지자의 말을 듣고 백성들과 나라를 뒤집어 엎죠. 유월절을 지키게 하고 성전을 고치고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도록 하는 이 역할을 담당했던 선지자가 바로 미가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전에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북이스라엘과 별반 다름이 없습니다. 예, 별반 다름 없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풍전등화였던 그 상태, 그 시대에 미가란 선지자를 통해서 회개의 기회를 남유다 백성에게 주었고, 이사야를 통해 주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히스기야를 필두로 해서 하나님께 돌아왔죠. 돌아와서 멸망을 피했습니다. 이때 이 미가 선지자가 외친 목소리가 무엇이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이 저자가 다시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라는 뜻이고, 예, 모레셋 출신이고 남유다 지방입니다. 남부 유다에서 약 20km 정도 남쪽에 있습니다. 예, 사람으로서 남유다와 함께 북이스라엘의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예, 이 땅 당시 북이스라엘의 멸망 당시에 역사적으로는 어떤 왕, 요담왕, 아하스왕, 히스기야 시대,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 동시대요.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멸망 바로 그쯤에 있었거든요. 동시대 인물이었습니다. 예, 사마리아 멸망을 예언합니다. 다시 말해서 북이스라엘 멸망 직전에 야, 북이스라엘 저렇게 멸망당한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심판에서 얘기했고, 그것을 또 직접 보기도 했습니다. 그걸 보고서 이 목소리를 듣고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나라를 이제 뒤바꾸죠. 개혁 이전의 상황이었고, 이 목소리를 듣고 하나님 앞에 나라를 개혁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멸망을 교훈을 듣지 않고 그래도 계속 타락하고 있어요. 얼마나 가슴이 아프, 윤리적으로 더 악화되고 있어요. 예, 남유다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은 북이스라엘 멀쩡히 보고도 회개할 줄 몰라요. 이걸 이제 미가가 직접적으로 히스기야 왕과 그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내용입니다. 자, 메시지는 뭐냐? 당연하죠. 죄죠, 죄. 죄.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사야서의 메시지를 이사야서가 대선지자로서 66권에 장황하게 펼치면서 얘기했지만은 미가는 간단하게 얘기한 것이 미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환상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통해서 왕의 강림에 하늘에서 왕이 내려오는데 산이 높고 골짜기들이 쫙 갈라지면서 심판이 펼쳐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부정한 자들 다 쫓아내버려요. 그들은 우상 숭배했고, 그들은 세상의 관습을 따라갔고, 점치고 마술 좋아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병거와 동맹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이 남유다가 앗수르하고 동맹을 맺으려고 해요. 동맹을 맺었기도 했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오히려 앗수르한테 기대려고 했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서 왜 하나님 의지하지 않냐라고 하나님한테 이제 혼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기주의고 사회적으로 아까 북이스라엘과 별 다름 없어요. 종교적으로 지도자들, 제사장들, 또 율법사들 다 타락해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하지만 구원을 받을 것이다라는 먼 미래의 얘기를 합니다. 그들 시대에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나중에 이루어지게 되죠. 결국 하나님의 우상숭배, 불의, 반역, 공허한 형식주의를 미워하신 하나님이야. 회개하면 돼. 회개하는 자는 용서하시기를 기뻐하셔. 그래서 결론이 뭐냐? 그래서 하나님 앞에 너희들은 공의를 행해야 돼. 그리고 인자를 사랑해야 돼. 네, 긍휼하는 거, 그러니까 베푸는 거, 남들을 사랑, 하나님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듯 그렇게 사랑하는 걸 좋아해야 돼. 하나님 앞에 항상 겸손해야 돼. 이것이 바로 미가의 메시지입니다. 예, 그리고 미가가 아까 그 이사야의 축소판이라 그랬죠. 이사야 선지자가 여호와의 종의 노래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한 것처럼 이 미가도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예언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예언하고 또 온 세상에 의로운 통치자로서 그 예수님을 묘사를 합니다. 그래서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 미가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심판할 거야. 야, 지도자 너희들 아닐 줄 알아. 너희도 심판할 거야. 심판 뒤에 어떤 일이 나타나냐? 하나님께서는 회복시켜 주실 거야. 메시아를 보내셔서 왕국을 새로 세우시고 또 심판을 통해서 흩어졌던 자들을 다 돌아오게 하실 것이고 그 메시아가 어떻게 탄생하고 어떻게 사역할지 내가 알려줄게 라고 하면서 5장에서 메시아에 대한 탄생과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거다, 또 어떻게 왕의 모습을 가질 거다 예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제발 좀 회개해. 제발 좀 회개해. 회개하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거야. 하나님은 분명히 구원해 주시라고 하면서 미가는 이렇게 어떤 이사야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심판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또 더불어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바로 미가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